오늘은 battement frappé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턴 뒤로 나가서 cou-de-pied에서 다리를 앞, 옆, 뒤로 쭉쭉 뻗는 동작을 말하는데요. Frappé는 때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명칭에서 느껴지다시피 다리를 아주 빠르고 힘차게 뻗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요. 그래서 다리의 움직임을 굉장히 강하게 훈련시켜주는 그러한 동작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떵 뒤 나가서 cou-de-pied, 감싸는 cou-de-pied로 준비를 하는데요. 발끝이 발목 앞으로 나오는 conditional cou-de-pied를 사용하지 않아요. 이렇게 감싸거나 발 뒤꿈치가 뒤에 붙는 뒤 cou-de-pied, 이렇게 두 가지 cou-de-pied만 사용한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떵 뒤로 나가서 앞 cou-de-pied 딱 붙어서 쭉 다리를 한 번에 힘차고 강하게 뻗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나가는 속도와 들어가는, 들어가는 속도가 이렇게 느리면은 frappé의 포인트를 잘 살리지 못하는 거예요. 다리를 한 번에 힘차고 강하게 뻗어주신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오른발부터 앞, 옆, 뒤 네 개씩 frappé 차보겠습니다. 손은 허리에 올려주시고 옆으로 떵 뒤 앞 cou-de-pied 앞으로 네 번 쭉쭉 차보세요. 차고 나서 계속 앞 cou-de-pied로 발목을 감싸셔야 해요. 다음 옆으로 갈 때는 한 번은 감싸고 옆으로 뻗어서 두 번째는 뒤에 붙이고 다시 쭉 뻗어서 앞으로 감싸고 네 번째는 뒤로 붙여야 뒤 연결이 되겠죠? 다시 뒤에도 네 개 할 건데요. 뒤가 자기, 차기가 조금 어, 힘들 수 있어요. 등판 배꼽을 더 위로 끌어올리셔야 뒷다리가 잘 뻗어질 수 있습니다. 옆에까지 다시 쭉 한 번은 뒤에 붙여보시고 쭉 뻗어서 감싸는 앞 cou-de-pied 다시 쭉 뻗었다가 뒤에 마지막 앞에까지 잘 왔죠? 마지막은 이렇게 앞에 cou-de-pied, 뒤에 cou-de-pied를 반복적으로 열여섯 번 해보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해보세요. 둘, 둘, 셋, 넷. 이렇게 cou-de-pied 앞뒤 앞뒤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petit battement이라고도 합니다. 자, 턴아웃 계속 유지해 주시고 마지막 뒤에 붙여서 밸런스 살짝 잡아볼까요? 흔들리면 계속 의자 잡아주시고 계속 엉덩이 쪼아주세요. 네, 마지막 옆으로 떵 뒤 열어서 팔다리 같이 오 번 발로 마무리. 이제 왼다리 해보겠습니다.
손허리 가볍게 올려주시고 옆으로 떤 뒤 감싸는 앞 cou-de-pied에서 앞으로 쭉 뻗으세요. 둘, 한 번에 다리를 뻗어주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다리를 털어버리시면 안 돼요. 에너지가 발끝까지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옆으로 뻗고 먼저 앞에 붙여볼게요. 옆에 쭉, 뒤 cou-de-pied 한 번에 쭉 뻗었다가 앞에. 네, 이제 뒤로 갈 때 조금 더 상체를 위로 끌어올려 보세요. 바닥을 쓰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서 한 번에 다리를 한 번에 뻗어주세요. 넷, 다시 옆에 네 번, 뒤에 먼저 발끝 cou-de-pied에 붙였다가 옆에서 앞에 붙였다가 마지막 옆에서 앞 cou-de-pied에서 이제 petit battement 앞에 붙이고 뒤에 붙이고 종아리를 옆으로 계속 열고 닫고 하셔야 돼요. 자, 서 있는 다리에 엉덩이 계속 쪼아 올려주셔야 다리가 가볍게 움직일 수 있어요. 계속 petit battement 연결해 보세요. 자, 마지막에는 엉덩이 더 쪼아주시고 왼쪽 무릎 말리지 않도록 계속 턴아웃 유지해 보세요. 밸런스 잡았다가 팔다리 같이 옆으로 열어서 길게 늘렸다가 앞으로 오 번 en bas까지 마무리해 보세요.